네, 오늘은 마중물이 찰 때까지 기도 시리즈 설교 아홉 번째로 성숙한 기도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과 다음 주까지 그래도 뭔가 딱 열 번은 채워야 딱 떨어지는 느낌이 있어서 <laughs> 네, 다음 주까지 네, 기도에 관한 시리즈 설교를 하고 마칠 예정입니다. 어, 그 오늘이 벌써 아홉 번째잖아요. 제가 이 질문으로 설교를 시작하고 싶은데 그동안 여덟 번의 기도의 설교를 들으셨는데 어떻게 기도가 좀 달라지고 계십니까? 아멘. 네, 제가 기도했던 거, 생각했던 것보다는 조금 더 아멘이 나와야 잘, 잘하면 열다섯 번까지는 해야 될 수도 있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이렇게 마중물이 찰 때까지라는 이 주제로 함께 기도에 관한 말씀을 나눈 이유에 대해서 처음에 설명을 드렸는데, 저희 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사명들을 감당하기 위해서 지금 우리의 그 마중물의 기도가 더 필요한 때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우리가 함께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서 우리 새빛사랑교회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그렇게 쓰임받기 위해서 또 준비되기 위해서 기도의 자리에 계속해서 함께 동참해 달라라는 부탁을 계속 드려봅니다. 오늘과 다음 주까지 이 기도에 관한 말씀을 나누게 될 텐데, 정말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양으로 변화되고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기도를 올려드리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제가 골로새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좀 나누어 보려고 합니다. 골로새서는 옥중서신이라고 하는 책 중에 하나죠. 옥중서신이 네 권이 있습니다. 에베소서, 골로새서, 빌립보서, 빌레몬서. 뭐, 뭐 꼭 모르셔도 돼요. 하지만 옥에서, 사도 바울이 옥에서 편지를 썼는데 그 옥중서신이 이 네 권이라는 것을 잊지 않게 기억하는 방법은 에골빌빌로 기억하시면 됩니다. 얼마나 옥중에서 어, 골병이 나고 빌빌거렸으면 그렇게 에골빌빌하면서 썼을까? 그래서 그 네 권이 옥중서신이다. 뭐 이 정도만 알아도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골로새 교회가 문제가 있어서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회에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사실은 골로새서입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골로새서, 골로새 교회가 어떤 문제가 있었냐면 교회 안에 이단이 들어왔던 거예요. 그 이단이 들어와서 자꾸 교회를 힘들게 하고 어지럽히니까 사도 바울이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쓴 편지가 바로 이 골로새서입니다. 교회 안에 이단들이 들어와서 어떤 잘못된 가르침을 했냐면, 이제 이 당시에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교회들이 막 생겨나는 시점이라서 누군가가 교회 안에 들어와서 막 큰 소리 외치고 이러면 내가 어, 잘 배워서 아는데 이래 이래 교회는 이래야 된다, 기독교 진리는 이거다, 자기도 잘 모르면서 그런 얘기를 하는 거짓 가르침들이 많았다라고 하는 거죠. 특별히 골로새 교회 안에는 이 유대교 전통과 부딪히는 그런 잘못된 가르침이 많았다고 합니다.
무엇이냐면 유대교의 요새, 요소들, 할례를 우리가 구원받았지만 할례를 꼭 받아야 된다. 랍비의 전통을 따라야 된다. 때를 정해서 금식은 반드시 해야 된다. 안식일과 절기를 지켜야 된다. 이런 잘못된 가르침들이 교회 안에 들어왔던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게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편지를 썼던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이 골로새 교인들의 이단들의 문제를 해결할 때 어떤 방법을 썼냐면 그들과 논쟁한 게 아니고요. 당신의 논리는 이러이러해서 틀리다, 예수님의 가르침은 그것이 아니다 라고 그렇게 논쟁한 게 아니라 진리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 골로새 교인들에게 오히려 그 예수님을 잘 전한 것이 바로 골로새서가 갖고 있는 특징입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하면은 우리 믿는 사람들 가운데는 기독론의 진수다, 그리스도론의 진수다라고 신학 조직, 조직 신학적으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정말 기독론, 그리스도가 누구인가를 잘 알고 싶으면 골로새서를 공부하시면 이것들을 잘 알 수 있습니다. 뭐 제가 설교하면서 지금 기독론을 얘기할 건 아니고 언제가 또 시간이 되면 수요 성경 공부의 기독론에 대해서 몇 주간 또 함께 말씀을 나눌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그때 좀 더 차차 우리가 말씀을 나누기로 하고, 오늘은 기도에 관한 말씀, 이 골로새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편지를 쓰면서 초반에 사도 바울이 성숙한 기도자의 모습에 대해서 잘 말씀해주고 있는 것 같아서 짧은 구절이지만 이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숙한 기도자는 어떤 모습이어야 될까, 어떤 모양이어야 될까를 함께 나누고, 또 이 주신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함께 이번 한 주간 기도의 자리에 나아가 봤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아마 설교를 하면서 한두 번 정도는 말씀드린 것 같은데 어쩔 수 없이 제가 달라스의 교회 오랫동안 거기서 사역을 했고 또 이성철 목사님께 오랫동안 목회를 배워왔기 때문에 종종 말씀을 드리는데, 이성철 목사님께서 저희 부교역자들에게 했던 가르침 중에 하나가 본인이 목회를 하다 보니 최소 하루에 두 시간 정도는 기도를 하게 되더라. 아무리 생각해도 목회, 목, 목회자는 하루에 한 시간은 정말 기도해야 될 것 같은데 본인이 기도해보니까 두 시간 앉아있는다고 두 시간을 다 기도하는 게 아니고 때로는 졸기도 하고 때로는 머릿속에 딴 생각이 스쳐가기도 하고, 그러니 두 시간 정도 하면 한 시간 정도는 기도하는 것 같아서 본인은 두 시간 정도 기도를 하려고 애를 쓴다 라고 하는 본인의 이야기를 했지만 부교역자들에게 굉장한 pressure를 줘가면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죠. 저도 이제 그 말씀을 듣고 아 그래 그러면 나도 하루에 한 두 시간 정도는 음, 뭐 제 멘토기도 하고 어르신이기도 하고 경험해서 얘기하시는 거니 그렇게 기도를 해봐야겠다라고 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새벽 예배 때도 가서 기도하면 보통 한 삼사십 분, 사오십 분 정도 기도하고, 그러면 나머지 한 시간 넘는 시간 어떻게 채울까를 고민하다가 제 개인적으로는 퇴근하고 난 그 이후의 시간에 한 시간 정도 기도하는 게 저한테는 가장 좋은 시간이어서 그 시간에 그렇게 해보려고 애를 썼습니다.
뭐 때로는 그 시간을 잘 지키기도 했고 때로는 여러 가지 이유들 때문에 못 지키기도 했지만 또 마찬가지로 새빛사랑교회 파송으로 와서 지금도 그렇게 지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제 오피스 아워를 아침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네 시까지로 정하고, 뭐 저 개인적으로 네 시면 퇴근이니까 <laughs> 네 시면 네, 이 예배당에 저 뒤에 와서 한, 와서 혼자 한 시간 정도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 이렇게 습관을 가지면서 저한테 두 가지 유익된 점을 발견했는데, 하나는 때론 그 기도의 자리가 기다려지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아, 제가 목회를 하다가 뭐 하루 중에 힘든 일이 생길 수도 있고 어려운 일이 생길 수도 있고 답답한 일이 생길 수가 있는데, 그럴 때, 그럴 때 기도의 자리, 아, 내가 빨리 저 기도의 자리에 가서 어, 기도하고 싶다. 왜냐하면 제가 뭐 그 시간에 기도한다고 해서 막 뜨겁게 통성으로 한 시간 내내 기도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과 저랑 저와 대화하는 시간처럼 제 있는 마음을 그냥 하나님 앞에 내려놓거든요. 구할 게 있으면 구하기도 하고 필요한 것들을 좀 달라고 하기도 하고 또 우리 성도님들 중보를 하기도 하고 그런 기도를 하는데, 그래서 하나님과 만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어서 그런지 하루 중에 어려운 일이 생기면 아, 빨리 내가 기도의 자리에 가서 그렇게 기도해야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드는 것. 두 번째는 영적인 갈증이 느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앞에서 말씀드렸지만 이 자리를 제가 목숨 걸고 잘 지키려고 노력하지만 때로는 안 될 때가 있어요. 저의 게으름 때문이기도 하고 바쁜 일정 때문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런 것, 그런 이유들 때문에 제가 그 자리를 못 나가면, 아, 내가 이러면 안 되는데, 내가 그 자리에 나가야 되는데, 그 자리를 내가 다른 것과 바꾸면 안 되는데 라고 하는 영적 갈증이 생긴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우리 믿는 자들에게 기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히 어려운 시절을 지나가고 있을 때 우리 믿는 사람들에게 그 어려운 시절을 지나가게 하는 유일한 힘이 뭐냐면 기도잖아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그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어려움을 이겨낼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골로새 교인들에게 지금 이단이 들어와서 교회가 어려운 이 상황 속에서 먼저 기도해야 된다라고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이 권면을 통해서 저는 두 가지 중요한 기도자의 인사이트, 기도자를 위한 인사이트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 번째는 성숙한 기도자의 자세였습니다. 어떤 자세로 기도해야 되는지. 두 번째는 성숙한 기도자가 기도할 때 가져야 되는 목표였습니다. 오늘 그 두 가지만 짧게 함께 말씀을 나누고 이 말씀을 붙잡고 이번 한 주간 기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성숙한 기도자는 즉각적으로 꾸준히 기도하는 자의 모습을 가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뭐 어찌 보면 너무나 당연한 이야기죠. 제가 지금까지 쭉 했던 얘기가 중복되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 보니까 구 절에 보면 이로써 우리도 듣던 날부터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길 그치지 아니하고 라고 얘기합니다. 언제부터 시작했다고요? 듣던 날부터. 기도는요, 그냥 뒤로 미루면 안 됩니다. 기도 제목이 생기면 그날부터 시작하시는 거예요. 기도는 즉각적으로 시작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절대 기도할 일을 뒤로 미루는 사람은 성숙한 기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기도가 모든 일보다 가장 앞선 자리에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린 거지만 눈 뜨자마자 기도하셔야 된다. 하루의 첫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된다라고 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거죠. 우리의 모범이 되시는 예수님은 어떻습니까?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면서 기도부터 시작하셨습니다. 공생애 사역을 하시는 도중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나왔습니다. 그때 예수님은 무엇부터 하셨습니까? 새벽에 한적한 곳에 가서 기도부터 하시고 그 귀중한 사역을 시작하셨다는 사실을 우리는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할 그 일을 절대 뒤로 미뤄서는 안 됩니다. 나중에 시간 나면 하지. 이래서는 결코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앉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바울은 끈질긴 기도자였던 것 같아요. 듣던 날부터 했는데 언제까지 합니까? 그치지 아니하고 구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생각해보면 기도를 시작하는 일은 그렇게 어려운 일은 아닌 것 같아요. 내가 사랑하는 사람들이나 내가 아끼는 사람의 중요한 일이 있어서 기도 부탁을 들었을 때, 아, 기도해야지, 아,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해야지, 내 자녀를 위해서 기도해야지 하고 기도를 시작하는 거는 당연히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기도가 지속적으로 응답될 때까지 그치지 않고 하는 것은 참 어려운 일인 것 같아요. 성숙한 기도자는 기도의 제목이 있을 때 바로 시작하는 것뿐만 아니라 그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지치지 않고 끝까지 기도하는 사람이 성숙한 기도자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수님은요, 십자가 위에서도 기도하셨고 지금은 하나님 우편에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고 계십니다. 우리를 위해서 끝까지 기도하고 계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본받아서 우리도 끝까지 기도하시는 기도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나는 그냥 필요할 때 그냥 때때로 기도하는 사람입니까? 아니면 끈질기게 지속적으로 기도하고 있는 사람입니까? 그리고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오늘 여기 보니까 기도하기를 그치지 아니하고 구하노니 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 구한다라는 말이 한글로는 그냥 구한다는 얘기인데 이 헬라어로 보면 어떤 뜻이 있냐면 이 아이테오라는 단어인데 같은 요구사항을 거듭해서 간절하게 요구하는, 또 ask하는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구한다라는 단어를 봤을 때 어떤 뜻이 있냐면 간절하게 계속해서 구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성숙한 기도자는 모든 기도를 항상 간절하게 드리는 기도자입니다. 어떤 분이 가장 간절하게 기도하셨을까요? 예수님이죠. 어떤 모습입니까? 기도하실 때 땀이 핏방울 같이 될 때까지 기도하셨다고 하셨어요. 우리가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지, 중요한 문제가 있을 때는 간절하게 기도하는 것 같은데 중요한 문제가 아니면 그냥 대충대충 기도하고 있지는 않은지, 오늘 내가 성숙한 기도자라고 한다면 오늘 첫 번째 이 기도자의 자세에서 정말 듣던 날부터, 기도 제목이 생기는 그날부터 뒤로 미루지 않고 기도를 시작해서 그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끝까지 지속적으로 기도하셔야 되되 간절한 마음으로 그렇게 기도하신다라고 하면 그 기도자의 모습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응답하실 것이고 역사하심을 믿고 오늘 우리가 그 모습으로 그 자세로 기도의 자리를 지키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이거 이 부분이 더 중요한 것 같은데요. 이 성숙한 기도자에게는 목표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중언부언, 중언부언하는 게 아니라 정확한 목표를 갖고 기도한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보면 우리에게 가장 연약한 기도는 아무런 목표 없이 그저 드리는 기도는 참 힘이 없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어떻게 기도하고 있습니까? 구 절 하반절을 보니까 모든 신령한 지혜와 총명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채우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합니다. 여기서 지혜와 총명을 달라고 기도하는데, 지혜는요, 일과 물건의 이치와 보편적인 원리를 통달하는 것, 그러니까 그것들을 알아가는 것, 깨달아 아는 것이 지혜고, 총명이라고 하는 것은 그 깨달아진 말씀을 적용하는 것을 총명이라는 단어를 쓸 때, 쓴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 깨닫게 하신 것을 적용하는 것까지 나아가는 그 지혜를 달라고 기도하는 거죠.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으로 나를 채워주십시오. 우리의 기도의 목표가 그냥 내가 지금 뭐가 필요한 거 하나님 이거 채워주세요, 단순히 이것을 넘어서 기도함을 통해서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을 알고 싶습니다, 여기까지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골로새 교인들이 지금, 지금 이단이 있어서 너무 우리 교회가 힘듭니다, 이 이단들을 다 쫓아내 주십시오, 물리쳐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이 기도를 넘어서 하나님, 지금 우리 교회 가운데 이단을 어, 보내셔서 우리를 힘들게 하신 목적이 무엇입니까? 그 뜻을 알고 싶습니다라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우리 삶 가운데 얼마나 많은 어려운 일들이 찾아옵니까? 내가 계획하지도 않은 어려운 일들이 정말 많이 찾아옵니다. 물론 그럴 때마다 이 어려운 일을 해결해 달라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지만, 그 기도를 넘어서 우리가 더 성숙한 기도를 드리고자 한다라고 하면, 하나님, 이 일을 배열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을 아는 기도자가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고린도 교인들에게 고린도전서 이 장 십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하나, 사람의 사정을 사람의 속에 있는 영 외에는 누가 알리요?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정도 하나님의 영 외에는 아무도 알지 못하느니라. 사람 속은 사람이 아는데 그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영이 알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기도가 단순히 내 앞에 있는 장애물만 넘어가는 그 기도가 아니라 이 장애물을 배열하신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를 올려드릴 때 우리가 성숙한 기도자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고 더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놀라운 계획을 우리 삶 가운데 알아가게 될 때 우리 삶 가운데는 더 큰 은혜가 임하게 될 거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의 기, 필요를 채우는 기도보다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는 기도를 올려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하나님이, 사도 바울이 여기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자 기도했는데 그 하나님의 뜻을 알게 되면 어떤 결과가 생기냐면 십 절 말씀에 보니까 주께 합당하게 행하여 범사에 기쁘시게 하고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시며 하나님을 아는 것에 자라가게 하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뜻을 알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고 선한 일에 열매를 맺게 하는 그 일로 우리의 삶이 나아간다라고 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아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아니까 얼마나 하나님이 우리를 보면서 기쁘시겠어요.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을 아니 하나님이 원한 선한 열매가 우리 삶 가운데 맺혀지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뜻을 알기를 구하는데 그저 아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선한 열매를 맺게 하는 자리까지 나아가기를 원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해달라고 기도한 것과 동시에 또 다시 기도해야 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 기도의 목표가, 분명한 목표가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뜻을 알아감으로 인해 내가 성장하고 성숙하는 자리까지 나아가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지금 내 눈앞에 보이는 그 문제, 장애물 이것만 넘기게 해주세요가 아니라 하나님, 이 시간을 통해서 당연히 그것도 넘어가야 하겠지만 그냥 그것만 넘기는 걸로 내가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하나님이 원하는 분량까지 내가 성장하고 성숙하는 주의 백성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셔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기도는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기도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시는 것 같아요. 그냥 불렀더니 안 오니까 때로는 어려운 일들을 우리 삶 가운데 배열하시고 하나님 내 건강만 해결해 주시면, 내 경제적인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이 문제만 해결해 주시면 제가 열심히 할게요. 우리가 이런 식으로 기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그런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 안에서 내가 더 자라가기를, 성장해 나가고 성숙해 나가기를 원하시는 그 마음이 기도의 자리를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인다라는 것을 우리가 안다라고 하면, 우리의 기도의 목표가 이 기도의 자리를 통해서 하나님 내 어려운 문제 해결해 주시는 것뿐만 아니라 내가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원하는 그 수준까지 자라가기를 원합니다. 나를 그렇게 성장하고 성숙의 자리까지 이끌어 주십시오 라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숙한 기도자의 분명한 목표가 돼야 돼요. 그냥 어린아이처럼 배고픈 거 달래주세요. 하나님 어려운 거 이 시험만 내가 잘 보게 해주세요. 이런 어린아이 같은 기도가 아니라 하나님 나를 택해 주셨고 나에게 생명 주셨고 나에게 은혜, 은혜까지 주셨는데 그 은혜 주신 목적을 알고 내가 그 은혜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게 해달라고, 그렇게 성숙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해달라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여기에서 기도를 멈추는 게 아니라 그렇게 내가 성장하고 성숙하고 싶은데 사도 바울도 경험해 봤더니 내 의지가 있어도 그게 내 뜻대로 안 된다는 걸 너무 많이 경험한 거죠. 나는 능력이 없다. 나는 그런 소원이 내 마음에 있지만 여전히 내 육체가 나를 붙잡고 있어서 그 소원을 살아낼 능력이 없다. 이것을 알았기 때문에 어떤 기도를 이어서 합니까? 그 하나님의 뜻을 살아내기 위해 그 힘으로 안 되고 하나님의 능력을 주셔야, 하나님께서 나에게 그 능력을 허락해 주셔야 이렇게 내가 기도자로, 성숙한 기도자로 살 수 있음을 깨닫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말씀을 보니까 그 영광의 힘을 따라 모든 능력으로 능하게 하시며, 그 하나님의 능력을 나에게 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하나님이 원하는 소원도 있고 내가 이렇게 살고 싶은 마음, 그렇게 하나님 안에서 성장해 나가고 성숙해 나가고 싶은데 내 마음만 갖고는 하나님 안 되니 하나님께서 그렇게 될 수 있는 능력까지도 나에게 허락해 주십시오. 나에게 그 하나님의 놀라운 능력을 허락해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삶에 얼마나 많은 어려운 일들을 만납니까? 참 다양하게 어려운 일들을 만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럴 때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함으로 하나님께 주시는 다양한 능력으로, 그 하나님의 모든 능력으로 이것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까지 부어주셔야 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지금 이 구하고 있는 능력이 어떤 능력이냐면, 우리 성도님들이 좀 싫어하실 수 있는 능력일 수 있는데, 기쁨으로 모든 견딤과 오래 참음에 이르게 하시고 견디고 오래 참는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어요. 기쁨 가운데. 왜 견디고 오래 참아야 됩니까? 나에게 이런 소망이 있고 나에게 이런 소원이 있는데 그 소원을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이루게 하실 그때까지는 오래 참고 견뎌야 하는 시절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시절에 지치지 않고 지속적으로 끊임없이 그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는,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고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는 그 오래 참음과 견딤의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실 때까지 내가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이 기도의 자리를 지킬 수 있도록 사도 바울이 기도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하는 것은 감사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 십이 절에 보니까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셨기 때문이다. 기업을 이미 우리는 얻을 수 있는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 그러니까 그냥 이미 이 기업은 주어진 거예요. 기업이라고 하니까 감이 잘 안 오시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땅을 주셨다고요. 유산을 주셨다고요. 우리는 그렇게 합당한 존재가 아닌데 하나님의 은혜로 이미 합당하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땅은 무조건 받고 싶잖아요. 그렇죠? 유산은 무조건 받아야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그냥 그 유산이 아니라 하나님의 땅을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에 그 유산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죠. 그 기업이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을 우리에게 주신 겁니다. 만능 키 같은 거거든요. 그분 한 분이면 모든 게 다 해결되기 때문에 얼마나 감사합니까? 비록 이 땅 가운데서 힘들고 어렵게 우리가 살아가지만 나에게 물려받을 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감사한 일이죠. 물려받을 유산이 있고 기업이 있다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비록 지금은 힘들어도 오늘을 내게 힘을 나게 할 수 있는 원동력 아닙니까? 그것을 주셨기에 감사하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성숙한 기도자라고 한다라고 하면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가 하나님께 주신 그 기도 제목 허락되시면 그 기도 제목이 생기는 그 순간부터 내가 바로 기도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그날까지 그 기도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간절하게 기도하겠습니다. 그런데 그냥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이 문제만 해결, 해결해 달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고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다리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신 능력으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숙과 성장을 이루어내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질 때까지 기쁨으로 오래 참고 견디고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그 기업으로 인해 감사하면서 기도의 자리를 지키겠습니다.
이런 기도의 자리에 나아간다라고 하면, 이런 모습으로 이런 자세로 주님 앞에 나아간다라고 하면 우리의 기도 생활이 훨씬 더 풍성해질 것이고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연합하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것들이 훨씬 더 친밀해질 것입니다. 그냥 어린아이처럼 내 배고픔만 달래달라고 기도하는 그 기도의 수준을 넘어서 이제 우리 새빛 사랑, 사랑하는 우리 교우분들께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가는 기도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드리는 기도자, 그것마저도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그 기도의 능력을 이루어드리는 그런 기도자가 되어서 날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의 자리 기쁨으로 나아가시고 그 기도의 자리 가운데 날마다 하나님 주시는 은혜와 공급을 경험하시고 그것으로 인해 충분히 감사하고 기쁨으로 자족하시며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